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깊은 밤, 고요한 시간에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 겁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보듬어주고 싶어 하면서도 때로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그로 인해 긴 시간 아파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간절히 바라면서도 일상에 쫓기다 보면 그 소중함을 잊은 채 서로의 삶을 너무나도 가볍게 여기곤 합니다. 이처럼 모순적인 우리의 본성에 대해 부처님께서는 깊은 통찰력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폭력을 무서워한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죽음을 두려워한다. 살아있는 모든 존재는 삶을 사랑한다.
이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가르침 속에는 우리 삶의 가장 근본적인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외 없이 마음의 상처받기를 두려워하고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서 떨며 그럼에도 지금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죠. 때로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가슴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깊은 상처가 됩니다. 폭력은 비록 눈으로 직접 보이지 않더라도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단순한 말 한마디, 순간적인 표정 하나, 때로는 무심한 침묵조차도 마음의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인생의 긴 여정을 걸어오신 어르신들께는 이런 작은 상처 하나하나가 더욱 깊이 스며들어 오랫동안 가슴 한편에 아픔으로 남게 됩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진지하게 나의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돌아보고 그것이 타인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 역시도 이 세상에서 충분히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죽음은 훨씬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느려지는 발걸음, 하루하루 늘어가는 흰 머리카락, 우리 곁을 떠나간 소중한 이들. 이 모든 일상의 작은 변화들이 죽음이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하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두려워하기보다 삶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매 순간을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죽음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오늘이라는 이 특별한 하루를 더욱 진심을 다해 의미 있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누리는 삶이 얼마나 귀중하고 아름다운 선물인지 깨닫게 되죠. 매일 아침 느끼는 상쾌한 새벽의 바람, 창문을 통해 스며드는 따뜻한 햇살, 길을 걷다 마주치는 이웃과 나누는 짧지만 정겨운 인사 한마디. 이 모든 평범한 순간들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놀라운 기적입니다. 삶은 단순히 견디며 버텨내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는 그저 지나가 버리는 순간이 아니라 깊은 감사와 따뜻한 마음으로 맞이하고 소중히 간직해야 할 특별한 선물입니다. 매 순간이 우리에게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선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모두 이 소중한 삶을 사랑하는 존재입니다. 우리 각자가 가진 고유한 방식으로 삶의 의미를 찾아가며 그 과정에서 발견하는 작은 기쁨과 행복을 통해 삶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고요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평화로운 순간들, 주변의 소중한 이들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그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따뜻한 마음, 그리고 지나간 시간 속에서 우리를 미소 짓게 하는 아름다운 추억들을 떠올리는 그 모든 순간에도 우리는 삶의 깊은 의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특별한 방식으로 때로는 조용히, 때로는 힘차게, 하지만 언제나 분명하게 살아있다는 증거를 이 세상에 남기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숨 쉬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짧고 더섭지만 우리가 지나가는 매 순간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우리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변함없이 그 순간들의 따뜻한 온기와 빛나는 기억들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새로운 선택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무분별한 폭력과 미움으로 가득한 말 대신 따뜻한 연민과 깊은 이해를, 차가운 무관심과 냉담한 태도 대신 다정한 눈빛과 진심 어린 미소를, 서로를 향한 진정성 있는 마음과 따스한 위로의 말을 전할 수 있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 대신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따뜻하게 보듬어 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손을 맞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밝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예외 없이 이 광활한 세상에서 살아 숨쉬는 소중하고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각자의 삶이 지닌 특별한 의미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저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존중받고 깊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이 세상의 하나뿐인 아름다운 생명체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있음에 깊은 감사를 느끼며 평화롭고 의미 있는 시간들로 가득 채워지길 진심을 다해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잠시 눈을 감고 내 마음속 깊은 곳을 들여다보세요. 지금의 나는 어떤 감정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지, 무엇에 상처받고 무엇에 감사하고 있는지를 조용히 물어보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랜 세월을 살아오며 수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 만남과 이별이 겹겹이 쌓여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그 모든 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힘들고 지쳤던 날들도, 그저 아무 일 없던 평범한 하루도 모두가 귀한 삶의 조각이었음을요. 지나온 세월이 말해줍니다. 상처는 결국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기다림은 나를 더 깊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껴안아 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부족해 보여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우리의 삶은 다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서사이자 하나의 우주입니다. 누군가의 삶을 부러워하기보다 내 삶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거기엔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울림과 따뜻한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어느 날 불현듯 내가 걸어온 길을 돌아볼 때 비로소 우리는 삶의 진짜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거창한 성공도 화려한 성취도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던 하루, 조용히 누군가의 손을 잡아주었던 순간, 그 작고 평범한 순간들이 우리를 빛나게 만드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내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미소 한 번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내가 건넨 작은 온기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다시 나에게 돌아와 마음을 채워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의 거울입니다. 내가 보여준 따뜻함이 세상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의 변화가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만든 작은 평화가 내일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이란 결국 매일의 선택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내가 가장 소중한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조용히 마음을 다잡아 봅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나에게 허락해준 삶에 감사하며 이렇게 차분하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